여러분, 복음하면 보통 기쁜 소식이라고들 하죠. 맞아요. 그런데 말이죠. 그 진짜 의미를 제대로 알려면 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가장 나쁜 소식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 이 역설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여러분 인생에서 들을 수 있는 최고의 소식, 가장 기쁜 소식은 뭘까요? 아마 많은 분들이 로또 당첨이라든지 꿈에 그리던 회사에 딱 합격하는 거, 아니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거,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는 그런 소식들을 생각하실 거예요. 당연하죠. 이런 것들 전부 다 엄청나게 기쁜 소식이잖아요. 그런데요, 복음이 말하는 기쁜 소식은요, 우리가 방금 생각했던 것과는 차원이 좀 다릅니다. 이 진짜 기쁜 소식이 되려면 먼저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거든요. 그걸 한번 짚어볼게요. 자, 보세요. 기쁜 소식이라는 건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. 하나는 뭔가 좋은 걸 얻게 되는 경우, 그리고 다른 하나는 정말 끔찍한 상황에서 벗어나는 경우죠. 근데 우리는 보통 그렇죠. 뭔가 새로운 걸 얻는 쪽에 더 마음이 가잖아요. 바로 이 지점에서 복음의 역설이 시작되는 거예요. 성경은 진짜, 진짜 큰 기쁨은 무언가를 얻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고 말해요. 오히려 끔찍한 운명에서 벗어나는 것, 거기서 온다고 하는 거죠. 이걸 보면 문제의 심각성에 따라서 우리 우선순위가 확 바뀌는 게 보이죠? 문제가 그냥 좀 귀찮은 수준일 때는 뭔가 얻는 게 더 기쁘게 느껴질 수 있어요. 하지만 문제가 내 목숨을 위협할 정도로 치명적이라면 그때는 다른 건 아무것도 눈에 안 들어오죠. 그냥 거기서 벗어나는 것, 그게 전부가 되는 거예요. 이런 비유를 한번 들어볼까요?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 있다고 쳐봐요. 그 사람한테 누가 와서 와, 당신 로또 당첨됐어요? 아니면 승진하셨습니다. 이런 소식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? 아무 의미 없죠. 그 사람한테는 딱 하나의 소식, 당신 석방입니다. 이 말만이 유일한 기쁜 소식인 거예요. 그렇죠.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다른 좋은 것들은 다 빛을 잃어버리는 겁니다. 복음이 바로 이런 겁니다. 복음이 왜 최고의 기쁜 소식이냐면 그냥 우리 삶에 좋은 걸 좀 더해주는 그런 보너스 같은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. 이건요, 우리 모두가 처한 절대적인 위기 상황, 그러니까 죄와 그로 인한 심판이라는 그 끔찍한 운명에서 우리를 건져주는 유일한 단 하나의 해결책이기 때문이죠.
자, 그럼 이 원리가 실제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누가복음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 하나를 통해서 한번 들여다볼게요.
이야기 속에는 빚을 진 두 사람이 등장해요. 한 사람은 무려 500데나리온을 빚졌어요. 이게 어느 정도냐면 당시 노동자가 하루 종일 일해야 1데나리온을 벌었거든요. 그러니까 거의 2년치 연봉을 빚진 거죠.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에요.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50데나리온을 빚졌습니다. 한 두 달치 월급 정도 되는 돈이죠. 첫 번째 사람에 비하면 훨씬 적어 보이지만 이것도 사실 혼자 힘으로 갚기는 만만치 않은 금액이었어요.
보세요. 이 두 사람의 행동이 정말 극과 극으로 갈리죠. 예수를 자기 집에 초대한 바리새인 시몬은 손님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예의조차 지키지 않아요. 그런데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던 한 여인은 자신의 눈물과 값비싼 향유, 심지어 머리카락으로 예수님 발을 닦으면서 정말 엄청난 사랑과 감사를 표현합니다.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는 걸까요? 바로 이겁니다, 핵심은. 예수님은 이 차이가 다른 데서 온 게 아니라고 하세요. 바로 자기가 얼마나 큰 빚을, 얼마나 큰 죄를 용서받았는지를 깨닫는 그 깊이의 차이라는 거죠. 내가 받은 용서가 얼마나 어마어마한지를 알면 알수록 그 사랑과 감사도 폭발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
이 수천 년 전의 이야기가 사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존재하는 두 가지 종류의 믿음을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여줘요. 그리고 우리 스스로에게 묻게 만들죠. 나는 과연 어느 쪽에 서 있는가 하고요.
한쪽은 말하자면 율법주의적인 믿음이에요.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, 나는 저 사람보단 나으니까 하면서 자기의 노력이나 선행을 은근히 의지하는 거죠. 신앙생활에 자랑할 만한 구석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반면에 다른 한쪽은 복음적인 믿음입니다. 와, 나는 내 힘으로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철저하게 비참한 죄인이구나. 이걸 뼈저리게 깨닫는 거죠. 그래서 오직 은혜만을 붙들게 되고 거기서부터 말로 다 할 수 없는 정말 압도적인 감사가 터져 나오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솔직하게 물어볼 시간이에요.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돌아볼 때 그래도 난 이 정도는 하잖아. 이만하면 괜찮지 하면서 스스로 좀 뿌듯하게 자랑스럽게 여기는 부분이 혹시 있으신가요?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. 자, 이제 오늘 이야기의 클라이맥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복음이 뭔지 정말로 정말로 깨달은 사람의 입에서 터져나온 한 절규가 있거든요. 여기 한번 집중해 보세요.
정말 놀라운 건요. 지금 들려드릴 이 외침이 구원받으려고 애쓰는 어떤 초신자의 절규가 아니라는 거예요. 이게 누구의 고백이냐면 바로 복음의 정수를 깨닫고 누구보다 깊은 영적 체험을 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이라는 거죠. 그것도 구원받은 후에 한 고백입니다.
나는 정말 비참한 사람입니다. 도대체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 수 있단 말입니까? 이 외침, 이게 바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, 아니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선명하게 보이는 자기 죄의 깊이 앞에서 터져나온 가장 정직한 절규인 거죠. 바로 이겁니다. 이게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. 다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 물어봅시다. 여러분은 사도 바울의 이 절망적인 외침에 얼마나 마음으로 공감하시나요?
어쩌면 이 절규에 공감하는 그 깊이가 지금 내가 나의 죄인됨과 복음의 은혜를 얼마나 진짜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바로미터가 될 수 있을 거예요.
자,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. 자기 자신의 이 비참함을 깨닫고 터져나오는 절규. 이게 과연 슬픔과 절망의 끝일까요? 아니면 바로 그 지점에서부터 시작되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진짜 기쁨과 감사의 시작일까요?